최근 이웃나라 중국에서 심상치 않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는 코로나십구, 특히 새로운 변이와 함께 이전과는 다른 증상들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스위치를 켜는 채널 건강온입니다. 오늘은 지금 중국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재유행 상황과 특히 주목해야 할 여섯 가지 최신 증상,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국 상황과 우리의 예방 및 대처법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새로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인 케이피 삼 등의 확산으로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중국 질병통제센터 역시 최근 중국 내 코로나십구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변이들은 주로 오미크론 계열로 분류되지만 기존 변이보다 전파력이 더 강하고 면역 회피 능력이 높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백신 접종이나 감염으로 얻은 면역을 어느 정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물론 심각도는 아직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지만 전파력 증가와 새로운 증상 발현 가능성 때문에 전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국에서 보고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여섯 가지 최신 증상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주의 깊게 확인해보세요. 첫째, 극심한 목 통증입니다. 이 증상은 바이러스가 목 안쪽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며 발생하는데요. 기존 코로나십구 감염 시에도 목 통증이 있었지만 최근 보고되는 사례에서는 마치 칼로 긁는 듯한 혹은 삼키기 힘들 정도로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단순한 감기 몸살과 구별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만약 다른 증상들과 함께 이런 극심한 목 통증이 지속된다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통증 완화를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거나 목에 온찜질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눈 가려움과 충혈입니다. 평소 알레르기나 장시간의 전자기기 사용으로 인한 피로 증상과 비슷해 보여 간과하기 쉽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자들 사이에서 눈의 불편함과 가려움, 충혈을 호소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바이러스가 결막에 영향을 미치거나 눈 점막을 통해 침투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인데요. 단순 피로로 치부하지 말고 다른 코로나 의심 증상과 동반되는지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식은땀과 오한입니다. 체온이 오르지 않거나 미열이더라도 갑자기 몸이 으슬으슬 춥다고 느끼거나 잠자는 동안 밤새 식은땀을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으로 체온 조절 시스템이 영향을 받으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특히 다른 감기 증상 없이 이런 냉감과 식은땀만 유독 심하다면 코로나십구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두통과 어지럼증입니다. 코로나십구 초기부터 보고되었던 증상이지만 최근 변이에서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한 두통과 함께 몸의 균형을 잡기 어려운 어지럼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더 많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바이러스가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심한 두통과 함께 속이 메스껍거나 어지러움이 느껴진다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증상 추이를 잘 관찰해야 합니다.
다섯째, 소화 불량 및 복통입니다. 코로나십구는 호흡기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바이러스가 소화기 계통에도 영향을 미쳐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토, 설사, 복통, 식욕 부진 등 감기 몸살 외에 소화기 계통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영유아나 노년층에게서 이런 소화기 증상이 두드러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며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마지막 여섯째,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이는 코로나십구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였지만 최근에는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라진 후에도 오랜 기간 지속되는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롱 코비드 증상과 연결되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충분히 잠을 자고 쉬었는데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한 피로를 느낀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피로감은 업무 효율을 떨어뜨리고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무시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함께 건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다른 질병과도 겹칠 수 있으니 만약 여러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거나 의심된다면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의 상황은 어떨까요? 다행히 아직까지 중국처럼 급격한 확산세는 보이지 않고 있지만 해외 유입으로 인한 국내 변이 확산 가능성은 늘 존재합니다. 질병관리청은 해외 상황을 주시하며 국내 방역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철저한 예방수칙 준수입니다. 첫째, 손 씻기를 생활화하세요. 외출 후, 식사 전후, 화장실 이용 후에는 비누와 물로 삼십 초 이상 깨끗하게 손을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기침 예절을 지키고 필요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사람이 많은 실내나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며 기침이나 재채기는 옷소매로 가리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셋째, 주기적인 실내 환기입니다. 하루 세 번 이상 십 분 이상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주세요. 넷째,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하고 진단 및 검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스스로 판단하기보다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신 접종 권고 대상이라면 추가 접종을 고려해보세요. 백신은 병의 악화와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오늘은 중국발 코로나십구 재유행 상황과 최신 증상, 그리고 우리의 예방 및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팬데믹 상황은 끝났지만 바이러스는 여전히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너무 불안해하기보다 오늘 건강온에서 알려드린 정확한 정보와 예방수칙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스위치를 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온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